자, 오늘도 평화로운 선박입니다. 오늘은 이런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 기관장님, 저 결혼해야 되는데 어떤 여자, 어떤 남자를 만나야 되는데요? 저는 예전 영상에서는 알뜰하고 돈 잘 모으고 그런 재테크적인 여자를 잘 만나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요즘에는 조금 바뀌었어요. 첫 번째, 메타 인지 능력이 뛰어난 여자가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문제 해결 능력이 뛰어난 여자가 좋은 것 같아요. 기관장님, 문제 해결 능력이 뭐예요? 무슨 상황이 일어났어요. 무슨 상황이 벌어졌으면 어떤 사람들은 그거를 보고 이제 멘붕이 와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사람이 되게 많아요. 하지만 이거를 어떻게든 풀어나가려는 문제 해결 능력이 뛰어난 사람이 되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는 피해 망상이 없는 그런 분들이 정말 좋아요. 이 피해 망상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어떻게 해서든 내가 피해자라고 생각하거든요. 인생에서 힘들고 고난이 엄청 많을 거예요. 그때마다 난 피해자야, 피해자야 하는 순간 인생 진짜 날아갑니다. 오늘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